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구할수를 보겠습니다. 발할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쓸수, 쓰일수라고도 합니다. 이때 구할수에서 구하다란 말은 필요한 것을 찾거나 상대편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러면 구할수를 보겠습니다. 성수기에서 수가 됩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성수기를 한철로 보고 있습니다. 즉 상품 서비스의 수요가 많은 시기죠. 한창 성할 때 한창 쓰이는 철을 줄여서 한철이라고 합니다. 성수기는 한철입니다. 그러면 구할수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비우자가 부수가 됩니다. 총 십사 약입니다. 비우자를 하나씩 보면 저는 한자 혁신에서는 수건건을 기본으로 합니다. 건. 그런데 위에 한일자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두를잡이라고 하는데 몸에 두른다는 것이죠. 건을 강조하여 저는 건으로 봅니다. 그리고 비우자 안에 같은 것이 하나씩 있으면 one, 두 개씩 있으면 two, 세 개씩 있으면 쓰리로 봅니다. 지금 비우자 안에는 두 개씩 나란히 같은 것이 있죠. 그래서 two로 봅니다. 그러면 건투가 되겠죠. 건투. 건투, 비우자니까 그대로 비로 봅니다. 그리고 아래는 말 이을 이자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면 영어 대문자 T, 그리고 굴, 줄줄, T굴줄. 이것은 수염을 나타납니다. 언뜻 보면 한 영어 T와 한글 U와 합해서 튜로도 봅니다. 그래서 저는 튜로도 보고 수염으로도 봅니다. 수염을 가리키는 한자입니다. 말 이을 이. 그러면 비수염이 되겠죠. 구할수가 쓰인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급, 수요와 공급을 나타냅니다. 혼수, 혼인에 쓰이는 물품이죠. 결혼할 때. 내수, 국내에서의 수요입니다. 특수, 특별한 수요죠. 수요자, 필요해서 얻고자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군수품, 군대 유지와 전쟁 수행에 필요한 물품이죠. 성수기, 한철을 말합니다. 비수기, 상품이나 서비스의 수요가 많지 않은 시기를 말합니다. 가수요자, 물가가 오르거나 부족하게 될 것 같아서 당장 필요하지 않은데도 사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수요자라고 합니다. 실수요자, 실제로 필요해서 사거나 하는 사람이죠. 제수용품, 제사 지낼 때 쓰는 물품들을 말합니다. 필수용품, 일상생활에 꼭 있어야 하는 물품이죠. 그러면 구할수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쓰일수, 쓸수, 발할수라고도 합니다. 위에 비우자와 아래 말이을 이자입니다. 이 말이을 이자를 살펴보면 턱수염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할수가 쓰인 한자는 한자혁신 일 급 삼천오백 자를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천오백 자 안에는 구할수가 쓰인 한자는 총 세 개뿐입니다. 구할수, 오늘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비유자 이백사십육 번입니다. 선비유자는 비맞은 수염, 쓰다듬는 선비유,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기억하시면 되겠죠. 오백이십팔 번 나약할 나자, 다음 시간에 하는 것이죠. 마음심자가 있습니다. 심약해 보이는 선비의 비맞은 수염은 나약해 보입니다. 나약할 나자입니다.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비맞은 수염, 비맞은 수염은 구할 수 있나요? 비맞은 수염은 쓸 수 있나요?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구할 수 있는 비수염. 발음해 보겠습니다. 비수염, 비수염, 구할 수. 비맞은 수염, 비맞은 수염, 구할 수. 비수염, 비수염, 구할 수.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십사 획입니다. 비맞은 수염 구할 수 있나요? 비수염 구할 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